어깨 넓이 정도 벌리시고 똑같이 이렇게 감아 잡는 게 아니라 걸어서 그대로 그냥 쥐듯이 잡아주시고 상체 펴고 데드리프트 하듯이 내려갑니다. 오케이. 시선은 자연스럽게 그냥 바닥 또는 살짝 앞에, 고개를 굳이 들지 않아도 됩니다. 허리만 계속 버틴 상태에서 유지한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자로 벌려주고 그대로 바벨로우랑 똑같이 당겨주시고 버텨주시고 견갑 날개뼈부터 잡고 풀어주고 둘, 날개뼈부터 셋, 넷, 다섯, 여섯, 등을 수축, 일곱, 등부터 움직여야 됩니다. 여덟, 아홉, 열. 바벨보다 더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수축. 둘, 세 개, 셋, 힘내세요. 두 개, 넷. 자, 마지막 가슴 연 상태 그대로 잡아주고 천천히 내려주고 똑같이 허리 핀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주고 원위치. 먼저 아령을 잡기 전에 엉덩이 중심 앞으로 빼주시고 수평 바닥과 허리 라인이 똑같이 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힘을 푼 상태에서 등부터 잡고 팔 당겨서 잡아주고, 자, 이때 주의할 사항은 그대로 올라와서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살짝 덤벨이 주머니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잡아서 주머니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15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똑같이 당길 때 한 번에 오고 3초, 다섯, 늘려주고 여섯, 늘려주고 주머니 쪽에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강하게 수축. 하나, 풀어주고 둘, 셋, 넷. 자, 마지막 잡아주고 쭉 끝까지 늘려주고.